호주유학클럽 TV 여러분 안녕하세요, 호토박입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조금 독특한 주제입니다. 제목이요, 여보 호토박이님이 그러는데 당신만 공부하래. 자, 이게 뭐냐면요, 호주 영주권 유학에 도전할 때 많은 분들이 커플인 경우가 많습니다. 자녀가 없는 결혼을 한 커플분들, 주로 이제 30대 초반 뭐 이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. 뭐 30대 후반, 40대 접어들어서는 호주 영주권 유학에 도전해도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그 마지막 나이 45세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. 대부분 이제 이 커플일 경우에는 뭐 실질적으로 결혼을 한 합법적인 부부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아직은 결혼할 사이인데 여러 가지 상황상 호주 영주권 유학에 도전하려고 하니 현재로서는 너무 불확실한 게 많아서 양가 부모님들이 다 허락은 했지만 혼인신고는 아직 하지 않고 호주에 와서 이제 공부를 좀 해 나가면서 어느 정도 영주권이 가시화되면 그때 이제 혼인신고도 하고 이렇게 하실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. 근데 어쨌든 커플이잖아요. 두 분이 동시에 이렇게 도전을 하고 나중에 영주권 신청은 두 분이 같이 할 거잖아요. 이럴 경우에는 여보, 호토박이님이 그러는데 당신만 공부하래. 두 사람이 다 같이 공부하는 게 불리할 수 있습니다. 한 사람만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내용인지 들어가 보시죠. 자, 먼저 호주 영주권 유학 부부가 도전할 때 누가 공부해야 되냐? 둘 다 공부하면 안 되냐? 왜 안 되죠? 둘 다 공부하면 이 사람이 영주권 안 되면 이 사람이 되고 남편이 안 되면 배우자가 될 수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좀 더 세이프하고 안전한 거 아닙니까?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예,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공부하는 게 오히려 영주권에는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먼저 영주권 유학 성공 필수 3요소, 호토박이가 늘 강조하는 거 있죠. 나이, 영어, 돈. 자, 이 세 가지에서 어느 것 하나라도 결핍이 있으면 영주권 다다르기 힘들거든요. 그러면 부부가 같이 공부한다라고 하면 이 세 가지를 고려한 선택이 돼야 되겠죠. 무슨 이야기냐면요, 예, 나이가 더 젊은 사람이 더 유리하죠. 부부가 동갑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보통 뭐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한 3살, 4살 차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이 3살, 4살이 영주권 신청할 단계에 들어가서는 큰 차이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특히 점수제 이민은요, 5점 가지고 invitation을 받고 못하고 하는 거에 갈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이가 젊은 사람이 공부하는 게 맞겠죠. 자, 영어를 더 잘하는 사람, 네, 전공에 따라서 요구하는 영어 능력도 다르지만 어차피 점수제 이민으로 나아간다? 뭐 취업 이민도 마찬가지고요. 영어를 잘할수록 그런 기회가 훨씬 더 늘어나는 거니까 영어 잘하는 사람이 공부하는 게 맞겠죠. 자, 자금의 집중. 자, 이건 뭐냐면요, 두 사람이 공부하면 두 사람 다 학비가 들어가죠. 예, 그럼 만약에 양가 부모님들이 이제 이번에 결혼한 커플, 뭐 결혼한 지 한 1년밖에 안 됐어요. 여전히 양가 부모님들이 너희들이 가서 호주에서 영주권 유학에 도전하고 뭐 한국에서 공부한 거 외에 호주에서 또 이렇게 뭐 대학 공부를 하는데 충분히 양가 부모님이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런 축복받은 커플이다. 아, 그러면 괜찮죠. 그러면 두 분이 다 같이 공부하는 것도 괜찮은데, 호토박이 기준에서는요, 그런 경우라 하더라도 두 분이 왜 꼭 동시에 공부를 해야 되죠? 두 분이 왜 꼭 유학생 비자로 두 분 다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? 유학생 학비 다 내면서, 로컬 학생들의 뭐 3배, 4배 이상 학비 다 내면서 정부 혜택 하나도 못 받고, 예, 이거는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가장이 될 사람은 학교에 묶이지 마라. 자, 이건 뭐냐면요, 영주권 유학을 도전한다. 자, 커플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이 도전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선택한 전공이 있죠. 그 사람이 선택한 전공이 현장 기능직, 요리, 제빵, 뭐 자동차 정비, 타일 미장, 목수, 용접 뭐 이런 전공인 경우도 있고, 또 뭐 공학이라든지 뭐 이런 석사학위, 학사학위 전공도 있고요. 그런데 한 번 전공을 선택하면요, 2년, 3년, 4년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전공에 따라서. 그럼 그 공부가 끝나면 자동으로 영주권이 주어지잖아요? 아니죠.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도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거쳐가지고 졸업하고 한 1년 정도 후에 영주권을 받게 되는 그런 아주 뭐 럭키하다라고 하면 그렇지만 계획을 잘 세우신 분도 계시고, 어떤 분은 졸업하고도요 4년 5년이 지나도 영주권을 받네 못 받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 말은 내가 한번 전공을 선택해서 학업을 시작하게 되면 이 사람은 수년을 그 전공에 묶이게 됩니다. 학교 다닐 때는 당연히 학교에 묶이게 되죠. 학교를 졸업해도 자유롭나요? 아닙니다. 그 자기가 전공했던 그 분야에 계속 싫든 좋든 종사를 해야 됩니다. 영주권이 해결될 때까지. 그러니까 그 수년을, 길면 뭐 7년까지 되는 그 수년을 그 하나의 분야에 딱 묶이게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. 자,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부부가 도전할 때 쉽게 범하는 오류가 있습니다. 남편이 가장이니까 남편이 공부해야지. 네, 커플이 왔으면 나중에 영주권 받고 이제 아기도 낳고 이러면 계속 호주에서 이제 10년, 20년 뭐 살아가겠죠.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살 수도 있겠지만요. 그러면 어쨌건 저쨌건 부부가 맞벌이 할 수도 있지만, 일반적인 우리 상식에서 가장이 이제 가정의 메인 수입원이 있잖아요. 그게 주로 남자일 경우가 좀 많죠. 예, 와이프들은 또 육아를 또 책임지는 또 긴 시간들이 좀 있으니까, 그죠? 그러니까 당연히 그때를 생각해서라도 남편이 공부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측면도 있습니다.
영주권 유학 시 전공을 선택하면 그 전공이 나의 평생 직업이 된다. 자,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의료 분야 아주 특수한 전공을 선택할 때는 영주권 받고도 그 분야에 종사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예를 들어서 뭐 물리치료학을 전공했다든지, 그리고 그 분야로 내가 졸업하고 물리치료사가, 호주 정식 물리치료사가 되고 영주권까지 해결됐다. 그러면 그분이 다른 일 하는 것보다는 그 분야로 계속 나아가는 게 여러 가지 뭐 금전적인 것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유리할 수 있으니까 더 나아갈 가능성이 많죠. 뭐 간호학도 그럴 수 있고요. 뭐 영상의학, 이런 CT나 MRI 촬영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런 분야도 그렇고요. 이런 의료 관련 계통일수록 그런 경우가 좀 많은데, 자, 여러분들이 IT를 전공했습니다. 호주대학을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뭐 1년, 2년, 3년 더 거쳐서 영주권을 받게 됐어요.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계속 IT를 할 수 있습니까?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잖아요. 자, 여러분들이 공학을 전공했습니다. 호주에서 이제 힘들게 그 공부를 다 한 다음에 영주권 받았습니다. 계속 여러분들이 공학자로 60, 70까지 나아갑니까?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이건 어느 사회나 다 마찬가지잖아요. 자, 여러분들이 요리로 공부했습니다. 졸업하고 3년, 4년 다 우여곡절을 겪어서 영주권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나도 남이 해주는 밥 먹고 싶어집니다. 예, 나도 우리 가족을 다 내두고 저녁에 남을 위한 밥하기 싫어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물론 셰프가 어릴 적부터 꿈이었고 나의 어떤 뭐 큰 인생 플랜에 셰프가 아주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분도 계시죠. 그런 분은 계속해서 셰프로 나아가시겠죠. 그러나 우리 모두가 다 그럴까요? 요리 공부하는 분 모두가 다 그렇습니까? 타일 공부하는 분 모두가 다 그렇습니까? 아닐 수 있잖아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국 사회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 어디를 가든 내가 대학에서 전공한 그걸로 평생 직업을 가져간다? 그런 유토피아 같은 나라가 얼마나 있을까요? <laughs> 그거 아닌 것도 현실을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호주 사회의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과 영주권을 위해서 학교부터 시작해서 수년을 그 하나의 분야에 갇혀 있어야 되는 것은 어느 것이 더 앞으로 내가 영주권 받은 이후에도 호주의 삶에 더 영향을 미칠까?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래서 영주권 유학 도전자는 진로 변경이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거든요. 자, 제가 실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 아마 이해가 조금 빠르실 텐데, 몇 년 전에 저희 그 커플이 왔는데 이제 뭐 34, 32 이렇게 됐을 때 도전을 했을 거예요. 그렇게 왔는데 남자분이 이제 타일을 공부해 가지고 호주에서 영주권을 받으려고 이제 왔어요. 근데 이제 두 분이 먼저 이제 그 워킹 할리데이 때 호주를 경험했던 거라 관광비자로 호주에 그냥 들어와도 여기서 학생비자 신청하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우선은 그냥 먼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제 시드니 사무실에 이제 저를 찾아오셨었는데, 이 남자분이 이제 타일을 공부하려고 하고, 여자분은 이제 좀 이렇게 서포트를 알바 같은 거, 워킹홀리데이 때 다양한 알바를 해봤으니까 서포트 하려고 이렇게 계획을 잡았는데, 제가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니까 오히려 여자분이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유익할 수도 있겠다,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여자분의 캐릭터가 정말 요리를 좋아하고 뭐 요리 쪽으로 쭉 나가면 뭐 승승장구할 것 같다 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, 이 남자분이 타일이라는 거에 갇혀 있는 게, 이분이 뭐 앞으로 내가 tiler가 돼서 호주에서 뭐 호주 건설업계를 쥐락펴락 할 정도의 내가 뭐 멋진 tiler가 되겠다 이런 꿈이 있는 게 아니고, 자신이 여러 가지 전공 중에 생각해 보니까 학사 석사는 영어적인 부담감이 좀 있고, 그래도 현장 기능직 중에 타일이 그래도 비교적 좀 뭐라 그럴까, 기술이 없어도 어시스턴트부터 이제 이 보조부터 일을 시작할 수 있고 해서 학업하면서도 일을 쌓을 수도 있겠다. 근데 요리는 자기하고 잘 안 맞을 것 같고 해서 이제 타일을 선택한 거거든요. 근데 이분은 이럴 때는요, 여자분이 공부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뭐 길면 뭐 6년, 7년까지 이제 여자분은 계속 그 요리에 싫든 좋든 달려가야 되겠죠. 그러면 이 7년 동안 남자분이 뭐 할 것 같아요? 네, 10가지 이상 일을 하게 됩니다. 딜리버리도 하게 되고요. 본인이 생각했던 타일 보조일도 해보게 되고요. 뭐 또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처음에는 밤에 하는 청소도 하게 되고요. 뭐 요즘에는 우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도로 우버를 해보기도 하고요. 뭐 그 다음에 어디 뭐 조그만한 뭐 이런 파트타임 잡에 뭐 창고 관리 같은 일도 해볼 수도 있고요. 뭐 본인의 영어 능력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일들을 해보게 되거든요. 뭐 카페에서 일을 해볼 수도 있고요. 그럼 이분이 그렇게 3년, 4년, 5년, 6년 와이프가 요리 공부를 하면서 영주권을 해결할 수 있는 그 6년, 7년을 달려가는 와중에 영주권을 받을 때쯤 되면요, 이 남자분은 이미 호주를 다 파악을 해요. 내가 앞으로 호주에서 뭐 먹고 살겠다가 결정이 다 돼요, 그 사이에. 그리고 와이프를 통해서 영주권이 해결될 때쯤에는요, 이 남자분이 이미 조그만하게 카페를 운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학생의 배우자도 얼마든지 비즈니스를 하는 건 상관없거든요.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수많은 다양한 경험들, 엎치락 뒤치락 뭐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볼 수 있는 그 귀중한 시간을, 가장이 될 수 있는, 가장으로서 호주에서 다양한 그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그 귀중한 시간을 하나의 전공 분야에 학교에 딱 묶여 있는, 네, 왜 변경을 할 수 없죠. 내 영주권을 받아야 되니까, 나로 인해서 영주권을 받아야 되니까 내가 이것저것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못 되거든요. 네, 그건 와이프한테 맡기고 본인이 이런저런 다양한 거를 해보는 게 훨씬 더 영주권을 받고 난 이후에서의 어떤 그 삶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. 타일 하나로 7년을 달려가죠. 그리고 내가 타일이 정말 맞아서 계속 타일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닐 때는 어떻게 되죠? 예, 그때부터 이제 하나하나 또 다른 거를 알아가게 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.
자, 이 도표를 한번 보십시오. 여보, 당신은 그동안 뭐든 해봐. 네, 이게 뭐냐면 이제 두 사람이 공부하지 않고 한 사람이 공부를 하게 되면 지금 도표에 보시는 대로 학업의 기간에 따라서 2년짜리, 3년짜리, 4년짜리 공부를 하겠죠. 그죠? 그럼 그동안은 꼼짝없이 학교에 묶이게 되죠. 뭐 간간히 알바는 하겠지만요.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면 바로 영주권이 주어지나요? 네, 그런 전공 없습니다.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또 일정의 그 프로세스를 거쳐야 됩니다. 물론 영어 조건, 나이 조건, 모든 지역 선정 이런 게 잘 되어서 학교를 졸업하고 1년 안에 영주권이 해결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3년, 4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그동안도 계속 내가 그 분야에 계속 일을 해 나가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렇게 해서 이제 5년에서 7년까지도 이렇게 걸리게 되는데, 당신은 그동안 뭐든 해봐. 네. 뭐든 해보다 보면 뭐가 되죠? 네, 호주에서 할 게 내가 이제 정해진다니까요. 그게 뭐가 될지는 모르겠고요. 뭐 새로운 비즈니스가 될 수도 있고요. 예, 이 귀중한 시간을, 이 경험해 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하나의 전공 분야, 영주권을 받기 위한 그 하나의 전공 분야에 얽매 있는 게 결코 좋을 수 없다. 이것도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부부가 영주권을 도전할 때는요, 가능하면 석사 과정을 하는 것도 유리합니다. 석사 과정을 하면 어떻게 되죠? 네, 그 배우자는 풀타임 일할 수 있거든요. 풀타임 일할 수 있다는 것은 많은 걸 시사합니다. 호주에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영주권자 이상, 그 외에 임시비자죠. 예, 기간이 정해져 있는 임시비자죠. 이 임시비자들은 대부분 제한이 있습니다. 학생비자는 2주에 40시간이라는 제한이 있고, 워킹할리데이 비자는 한 고용주 밑에서 얼마 동안만 일해라. 뭐 지금은 한시적으로 풀어줬긴 한데 6개월만 일해라. 그리고 워킹할리데이 비자 자체가 또 1년짜리고요. 일정 조건 갖추면 뭐 겨우 또 1년 더 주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. 다 한시적인 겁니다. 취업비자를 받았다? 네, 그 취업을 해야 되는 거죠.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죠. 취업비자를 받았는데 내가 그 취업비자만 받아놓고 그 일 안 한다? 그건 성립이 안 되는 거죠. 비자 자체가. 다 어딘가에 묶여 있는데, 배우자가 석사 공부를 한다? 그럼 그 배우자는 풀타임 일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요. 임시비자인데도 불구하고. 비자는 와이프가 공부 끝날 때까지, 그리고 졸업비자 받는 그 한 3, 4년, 4, 5년 기간까지 한시적이긴 하겠지만 시간에 제약이 없는 이 비자는 흔치 않은 비자거든요. 그럼 이분은 할 수 있는 일의 종류가 많아집니다. 예를 들어서 요리 공부하는 배우자의 요리 공부하는 학생의 배우자다. 그럼 2주에 40시간인데 이 사람이 어딘가에 잡 어프로치를 할 때는 고용주는 그렇게 생각하겠죠. 이 친구는 어쨌건 저쨌건 내가 이 친구를 쓸 수 있는 거는 2주에 40시간밖에 못 써 라는 제약이 있잖아요. 근데 학생의 배우자지만 그 배우자가 석사를 하니까 이 사람은 무제한 일할 수 있네. 그리고 앞으로 배우자가 석사 2년 공부하고 졸업하고 졸업비자까지 하면 3, 4년 이상을 이 사람은 계속 프리하게 무제한으로 일할 수 있네. 이거는 고용주 입장에서는 전혀 다르게 보이죠. 예. 이 사람하고 장기간 갈 수 있다라는 걸 보이게 되죠. 그러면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집니다.
저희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남편분이 석사 엔지니어링 공부한다. 그럼 그 배우자는 풀타임 일할 수 있으니까요. 영어만 좀 잘한다라고 하면요, 뭐 병원 리셉션 같은 데서 뭐 이런 거는 다 사무직이잖아요. 뭐 대단한 능력이 필요하진 않거든요. 작은 뭐 개인 병원에 뭐 예약도 받고 하는 뭐 치과 병원일 수도 있고요. 그럼 뭐 물론 이제 뭐 영어가 안 되면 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요. 어쨌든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사무직들이 있는데 이런 사무직들도 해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대부분 2주에 40시간이라는 제한이 걸려 있으면 그런 사무직은 또 좀 힘들어요. 그 시프트를 다 그 사람에게 맞춰줘야 되니까 쉽진 않잖아요. 석사 2년 학업이 현장 기능직 2년보다 자금적으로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네. 왜 그렇죠? 네. 학비는 더 크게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은 학비를 처음에 생각하죠. 요리 제빵 자동차 정비 2년 학비 뭐 3천만 원 정도면 다 2년 전체 학비가 되는데, 석사 2년이면 뭐 5천만 원, 6천만 원, 7천만 원 막 들어가니까 이거는 내가 감당이 안 되네. 네. 그 숨은 비용을 생각 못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현장 기능직 공부하는 혹은 뭐 다른 학사 공부를 하는 그 배우자는 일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, 예, 뭐 물론 캐시 잡을 찾아서 할 수도 있지만요. 근데 이쪽은 어떻게 되죠? 네, 배우자가 풀타임 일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호주에서 유학 후 이민에 도전하시는 분들 대부분은요, 내가 벌 수 있는 돈의 크기와 내가 내야 할 학비 같은 써야 할 돈의 크기를 같이 비교해야 되죠. 내가 써야 할 돈만, 왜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들 공부만 하진 않잖아요. 다 알바를 해서 생활비, 뭐 일부 학비까지, 커플인 경우에는 학비까지 벌어서 좀 충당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벌 수 있는 여건도 분명히 자금 계획을 이렇게 세울 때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지역 선정 시 배우자 일자리 고려, 이것도 중요합니다. 커플이 도전할 때는요. 예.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노던 테리토리가 영주권에 굉장히 유리한 190 제도가 있어요. 실질적으로요. 그리고 DAMA도 해결이 되고 하니까 굉장히 유리한 측면도 있거든요. 그럼 무조건 그 지역으로 가면 유리한가? 근데 내 배우자가 영어가 좀 부족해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네. 내 배우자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. 근데 만약에 시드니, 멜번, 브리스번 같은 대도시다. 네, 영어 못해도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여건이 또 꽤 많죠. 네. 물론 뭐 시드니, 멜번, 브리스번은 또 영주권 제도에서 또 불리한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따져야 된다는 거예요. 자금 계산이 다 결부가 되니까요. 영주권 받기 전까지는 여자보다 남자가 할 수 있는 일의 종류가 훨씬 더 많거든요. 이것도 고려하셔야 됩니다. 아무리 호주가 뭐 평등 사회고 남녀 간의 임금 격차가 없다 하더라도 임시비자인 상태에서 영어가 조금 네이티브가 아닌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일의 종류는 그래도 여자보다는 남자분들이 훨씬 더 다양한 일을 해볼 수 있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입장이라고 하면 제가 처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젊을수록 영어를 잘할수록 학업 능력이 좀 있을수록 그분이 학업을 하는 게 좀 맞긴 하지만 이 부분도 가능하면 이게 비슷하다라고 하면 여자분이 공부를 하고 남자분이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일을 해 나가는 게 영주권 받은 다음에도 가장으로서 여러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호주 사회에 좀 더 빨리 적응이 될 수도 있고요. 자, 부부가 같이 공부한다 그러면 전공이 다른 것이 좋다. 이건 당연하죠. 네, 한 명은 요리 공부하고 한 명은 IT 공부하고, 그러면 만약에 공부를 해 나가는 와중에 요리가 영주권에 힘들어지는 상황이 맞닥뜨린다? 그러면 IT 쪽으로 좀 나갈 수가 있고, IT가 영주권에 조금 힘들어지는 상황이 맞닥뜨린다? 그럼 요리로 좀 나갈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나 여러분들이 자금 압박이 있는 분들은요, 결코 이렇게 두 분이 같이 나가는 게 좋지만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두 분 다 학교에 얽매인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. 네, 호주 사회에 그만큼 좀 빨리 적응하고 내가 영주권 받은 다음에 또 호주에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겠다라는 계획들을 세우는 데는요, 다양한 일들을 해본 분들이 5년, 7년 동안 와이프가 공부하고 영주권을 위해서 달려가고 나는 이 일도 해보고 저 일도 해보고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어본 그 커플이 영주권 받은 다음에 훨씬 더 빨리 안착을 하고요, 빨리 호주 사회에 적응을 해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. 두 사람 다 공부했다? 물론 두 사람 다 해피하게 그 두 사람 다 모두가 그 전공을 살려서 영주권 받은 이후에도 쭉 나간다. 그럼 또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그런 경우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. 자, 자녀 출산 계획 이거 고려하셔야 됩니다. 예, 와이프가 공부한다? 그러면 그 중간에 뭐 아기를 가지게 된다? 그러면 또 공부에 지장을 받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네, 영주권이 그만큼 뒤로 밀리게 되죠. 그리고 임신을 하게 되면요, 그 순간부터는 신체 검사를 못 받거든요. 여러분들 잘 아시죠? 학생 비자든 졸업 비자든 모든 비자 고비 고비마다 신체 검사라는 게 들어가요. 신체 검사 할 때는 엑스레이를 보통 찍게 되는데 임신했으면 엑스레이를 못 찍게 되거든요. 그럼 계속 홀딩이 되겠죠. 그럼 그만큼 영주권은 뒤로 미뤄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자녀 출산 계획도 잘 세우셔야 됩니다. 호토박이가 정말 뭐 이 제 개인적인 얘기인데, 한참 석사과정 공부하고 있을 때 이 큰 아이가 태어나면서 <laughs> 인생의 쓴맛을 한번 느끼게 될 겁니다. 임시비자로 호주에서 자녀가 태어난다? 네, 인생이 참 쓰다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런 계획들은 생기지 않도록 잘 세우시면 좋고요. 자, 그래서 호토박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호주 영주권 유학 3대 원칙. 예, 전공 선택, 지역 선택, 학교 선택. 절대 이 순서를 역행하면 안 됩니다. 이 순서대로 나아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부가 영주권에 도전할 때, 두 분이 영주권에 도전할 때는 꼭 기억하셔야 될 게, 공부할 사람 선택을 굉장히 다각도로 고려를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공부하는 그 사람이 현장 기능직을 할 건지, 학사 과정을 통해서 할 건지, 석사 과정을 통해서 할 건지, 학사 석사가 학비가 비싸니까 무조건 불리하다, 꼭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, 이것도 염두를 해 두셔야 되겠죠. 자, 호토박이 조언.
영주권 유학 도전자는 진로를 변경할 수 없다. 네, 한번 그 선택한 전공으로 영주권 받기까지 계속해서 달려가야 된다는 겁니다. 다른 다양한 경험들을 해볼 수 없다라는 거를 꼭 여러분들 인지하셔야 되고요. 자, 부부가 둘 다 공부하면 둘 다 학교에 묶이게 된다. 네. 그리고 호주 사회를 그만큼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는 그 시각이 굉장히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네, 그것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. 여보, 호토박이님이 그러는데 당신만 공부하래. 네, 이건 꼭 두 사람이 같이 공부하면 학비가 많이 들고 돈이 많이 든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그 측면 아닌 부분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. 네, 두 사람 다 그 전공 분야에 수년이 묶이게 된다는 거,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. 한 사람이 먼저 공부하고 영주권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영주권자의 4분의 1밖에 안 되는 학비를 가지고 공부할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현장 기능직이나 이런 TAFE 과정 같은 경우는 거의 학비를 무료로 영주권자가 되면 또 공부할 수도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조금 순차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는, 그래서 한 사람은 좀 다양한 호주 사회의 경험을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네, 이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